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대화 육십구 번, 일 번부터 시작해서 한 번도 빠지지 않았어요. 육십구 번인데요. 음, 이거는 보통 영어 회화를 시작하셔서 일 년 좀 지나신 분들, 예, 완전 기초는 닦으신 분들이 일주일에, 일주일에 요런, 요런 대화를 몇 개씩 하시냐면요. 어, 사십 개씩 하십니다. 사십 개. 그러니까 어, 열심히 하시는 반이 있으면 사십 개씩 하시고요. 조금 우리는 좀 열심히 안 해도 좀 천천히 할래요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이십 개씩 하십니다. 그 정도 하셔야지만 이, 삼 년 됐을 때, 예, 영어 회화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이, 삼 년 됐을 때 말이 줄줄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는 이거 외우기 힘드신데, 어, 일 년 정도, 어, 영어 어, 음, 랄라 English 채널에서 일 반과 이 반 강의를 병행하시잖아요. 그거 끝나고 요걸로 갈아타시는 건데 그렇게 하셔서, 어, 삼 년을 채우시면 줄줄 잘 나옵니다. 예, 그렇게 많이 대화를 많이 연습해보고 많은 대화가 내 머릿속에 저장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설명 들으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많이 따라 읽으시면 길 가다가도 막 나와요. 그런 게 막 일주일에 이십 개 내지 사십 개 이렇게 쌓여가다 보면 일 년만 하셔도 아주 잘하십니다. 네, 해볼게요. Oh, I lost. Lose의 과거 lost죠. Lose가 잃어버리다. Lost, 잃어버렸어. 내 worksheet. Worksheet는요, 연습 문제지라고 보면 돼요. 연습 문제 풀라고 종이를 준 거예요. 연습 문제지. For math class. 수학 수업을 위한 연습 문제 종이를, 연습 문제지를 잃어버렸네. 풀어가야 되는데 큰일 났죠. 예, 나눠주신 걸 잃어버렸으니까. You can copy mine. Copy, 복사하다죠. 너는 복사할 수 있어. Mine, 나의 것이죠. 어, 뭐 대신 썼어요? My worksheet 대신 쓴 거죠. 그래서, 어, 내, 내 것을, 나의 것을, 즉 내 worksheet, 내 연습 문제지를 복사해도 좋아 혹은 복사할 수 있어. Can, 뭐뭐 할 수 있다 혹은 뭐뭐 해도 좋다. 할 수 있다는 능력이죠. 혹은, 어, 뭐뭐 해도 좋다는 허가죠. 여기서 허가가 났겠죠. 어, 내가 복사해도 좋아 라는 뜻이겠죠. Let's use, let's가 뭐뭐 하자, 사용하자. Copy machine, 복사 기계죠. 복사기를 사용하자. Over there는 저쪽에, 저기에 라는 뜻이에요. There가 저기에, over는 뭐뭐 건너에죠. 그래서 저기 건너에인데 over는 별 뜻이 없어요. 그래서 over there가 뜻이 there처럼 쓰여요. 저쪽에 있는, 저기에 있는. 근데 right over there니까 뭐예요? 바로 저기에 있는, 바로 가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저기에 있는 복사기를 사용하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copy, copy 발음은요. copy보다 더 좋은 고급 발음은 copy, copy, copy 해서 경음화, 된소리화 됩니다. 그래서 자장면 대신에 짜장면 하듯이 copy, copy machine, copy machine, copy, copy, copy machine, copy machine 이렇게 되죠. Right over 아니고 right over there. 스타카토 있어요. Right over there, right over there. 이거 스타, 스타카토 잘 지키셔야지 영어 잘합니다. 이런 거 마구 무시하시니까 영어 못하는 겁니다. 연습해 볼게요. Copy machine over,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Copy machine right over there. 네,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은 이십 초 앞으로 가거든요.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반복하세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정도는 꼭 하세요. 그러시면 왜 그런지 모르지만 무조건 따라 하시다 보면 나중에 어 내가 나도 모르게 막 나오네 이렇게 됩니다. 네, 그게 언어입니다. 네, you, 너는 알고 있니? How to, 뭐뭐 하는 방법, 뒤에 거 하는 방법이에요. 네, 방법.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니? 그것은 뭘 가리켜요? Copy machine 가리키는 거죠. 그거 사용하는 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너 알고 있어? 이제 복사기가 예전 같지 않게 막 누르는 게 많아요. 그래서 디지털로 바뀌면서 예, 뭐 운전도 디지털로 바뀌면서 복잡해졌듯이 네, 좀 복잡한 게 있습니다. It is easy. It's, it is의 줄임말. 그것은 쉽다. Open the cover. 덮개죠, 덮개. 커버를 열어라. 그리고 put the paper, put A on B죠. A를 B 위에죠. B 위에 올려놓다가 되는 거죠. Put은 놓다, 두다. 그래서 paper 뭐죠? 종이를 그러니까 그 내 내 그 worksheet이죠. 내 종이를 음, glass 그 유리 위에다가 올려놓아라가 되죠. Alright, 좋아, 알겠어, 알겠어 라는 뜻이죠. All right인데 너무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alright로 한 단어로 줄여버린 거죠. 한 단어로 줄이면서 L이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Alright. 예, 그리고 okay나 같은 거죠. Okay, 좋아, 알겠어 라고 이제 따라 한 거예요. 발음은 alright 아니에요. 이거 발음 못 하시는 분 많습니다. 부지기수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넘어요. Alright, alright. 영어 아무리 잘하신다는 분들도 이 발음 잘 몰라요. 그래서 alright 아니고 all 하고 아, L이 있어요. L이 있어서 all 하지만 갑자기 right로 고쳐야 돼요. Alright 아니고 all right로 고쳐야 돼요. All 한 다음에 right, right. 우라, it. 여기 스타카토 right. 우부터 시작해야 돼요. Right. 우라를 한 박자에 right, right. All 한 다음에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ll 다음에 우가 돼야 되는 거죠. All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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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right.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고 곱하기 여섯 번. 일 분 투자하세요. Alright 발음 못하신 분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한 걸 잘하셔야지 영어 잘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잘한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디테일한 거 모르고서는 아무리 어려운 걸 쫓아봤자 발음을 못 알아듣으니까 외국 사람 표정이 얼떨떨합니다. 네, 그래서 좋아. And then 그리고 그러고 나서는 then 그러고 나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해? 라고 물어보죠. And then 하고 물어봤어요.
Close the cover. 커버를 덮어야 되죠. 네, 커버를 close, 닫아라, 덮어라. 그리고 push, 눌러라, 밀어라 이 말이죠. Start 버튼을 눌러라가 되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다 push the button 한데요. Button, button보다 미국 영어를 합니다. 우리가 button, button 뭐예요? 스타카토를 찍고 그 다음에 은이 아니라 but, 은이 아니라 은이라 그랬죠. 이거 이제 한국말에는 없는 거예요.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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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은, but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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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on. 어렵습니다. 이거, 이거 잘하는 분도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start 하지 않고 t가 잘 튀지가 않아요. Start. 여기 스타카토예요. R 하고 구부리다가 스타카토예요. Start, start, button. 어려워요. Start, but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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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button. 네. 따닥따닥 이십 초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해도 정확히는 안 돼요. 앞으로 또 비슷한 거 나오면 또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오늘 한꺼번에 막 백 번 연습하기 힘드니까 이 정도만 연습하세요. Start button 이 발음이 따라하시기 상당히 힘든 겁니다. Which one? 어느 것이죠. One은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one이 아니라 대명사 대신 쓴 것입니다. 어느 것, 여기도 버튼 대신 쓴 거겠죠. 어느 것이 start 버튼이니, 시작하는 버튼이니 이 말이죠. Start button 했어요. It is the big green one. 그것은 크고 초록색 것이다. 초록색이 이제 start, 빨간색은 정지인가 봐요. 그래서 어, 큰 파란색 것이다. 것은 또 뭐 대신 썼어요? 대신 쓴 대명사, button 대신 쓴, button 대신 쓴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어느 것, 초록색 것 이렇게 해서 대명사로 다 물어보고 대답하죠. 계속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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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음이 여러 가지 나왔죠? 발음 중심으로 많이 따라 하세요. 네, 발음을 듣고 따라 하신 분하고 발음 안 듣고 막 김치 발음 따라 하시는 분하고 그것 때문에 차이가 나는데 본인들은 모르세요. 내가 왜 영어를 못하는지. <laughs> 그래서 제가 찝어드리는 것만 잘하시면 엄청 잘하세요. 네, 그래서 좋아요 누르셨나요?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 그냥 나가지 마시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따라 읽으세요. 그러면 길 가다가도 막 나옵니다. 정말 즐거운 막 나오는 예, 실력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신나서 안 그만두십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